야, 안 돼, 안 돼.
난 여름에
이거 좀 그만 좀 해. 응? 아, 진짜 뭐 나는 대가 없어. 어? 난 처음에 내 이름이 안대숙인 줄 알았어. 어? 뭐만 하면 야, 안 돼, 안 돼. 이래갖고, 어?
그래요.
그리고 뭐 나한테 어디 뭐 손 맡겨놨어? 어? 나만 보면 손, 손, 어? 아니 뭐 어디 손 못 잡아서 주- 죽인 귀신이 붙었나? 그놈이 손, 손, 어? 그리고 이거 손 아니고 발이요, 발, 어? 아니 그 손발도 모르는 양반들이 뭔 나를 교육시키겠다고. 참나 진짜. 아니 뭐 저거 초등학교는 나왔는가 몰라, 응?
와, 그렇게 너 때리고
아니 그것도 모르는 양반들이 뭘 앉아 일어서 참, 어?
옛날엔 그래도 낭만이 있어갖고
야 그래 그것도 좀 그 한 번 했으면 좀 거기서 끝내고 좀 줘 좀. 아, 뭘 자꾸 늘어나, 응?
나 지렁인디 나 이제 간다.
뭐 기다려, 엎드려, 돌아, 지져, 빵, 뽀뽀, 코, 브이, 하트, 하우스, 하이파이브.
야, 솔직히 나처럼 조용히 사는 생물이 어디 있냐? 근데도 비 오는 날 집에 혼자서 진짜 잠깐 숨 좀 쉬려고 나왔죠.
젠병 진짜. 하,
징그럽다고 아주 그냥 소리 지르고 손가락질하고 근데 지네가 그러더라.
아니 가만 보면 내가 그 손 거기서 멈췄어야 돼.
나한테 다리 많으면 징그럽다고 한다며?
응?
그럼 많으면 기어다니는 것도 서러운데 나랑 같은 동물이랑 할 말이 많다 진짜.
거기서 미친 척하고 그냥 어리버리 했으면 그냥 포기했을 텐데 괜히 간식 하나 얻어 더 처먹겠다고 내가?
저번에 나랑 같이 사람이 바람 쐬러 가자길래 아, 왜 나한테 마음 기울었나 싶었는데 나 징그럽다 할 때 던지더라.
괜히 잘하는 거 걸려가지고 그냥. 그리고 뭔 그 중성화 수술을 한다고 남의 소중한 땅콩을 다 떼버린대.
나 그 뒤로 트라우마 생겨서 근처도 안 가.
어?
니네 집에 하단 누가 관리해주는지 아냐?
아니 뭐 나도 뭐 여자친구 만나서 야 우리 집 가서 사료 먹고 갈래?
내가 흙 먹고 살다 보니 최고의 천연비료야. 너희 똥이랑은 달라.
이런 거 하고 싶어도 뭐 괜히 그
나 다음 생엔 고층 아파트 살면서 흙 만질 일 없게 살고 싶다.
자신감도 없고 뭐 내, 내세울 것도 없고
나 이제 간다. 나 지렁인디.
뭔가 그 안고 없는 찐빵 같기도 하고.
나 이제 간다. 야, 솔직히 나처럼 조용히 사는 생물이 어디 있냐?
응? 야, 그 군인한테 총만 주고 총알을 다 빼버리면 그게 군인이요? 어? 산 송장이지? 그리고 집에 오면 그 스마트폰 좀 그만 봐. 뭘 하루 종일 그것만 봐. 에? 그거 보고 있으면 뭐 사료가 나오냐, 개껌이 나오냐? 에? 야, 너한테 하루가 나한테는 그 칠 일이요, 칠 일. 응? 그럼 난 칠 일 동안 본 게 네 핸드폰 뒤통수랑 저 현관문밖에 없다. 응? 그리고 명절 끝나면 데리러 온다더니 왜 이렇게 안 오는겨? 응? 하긴 뭐 손발도 모르는데 길을 제대로 찾겠어. 응? 암튼 나 여기 그대로 서 있을게. 아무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와. 운전 조심하고.